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절기상 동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사견을 바탕으로 녹음을 하는 것이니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동지는 이십사 절기 중 몇 번째 절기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지는 이십사 절기 중 스물두 번째 절기입니다. 이십사 절기 중 스물두 번째 절기가 동지입니다. 그 동지의 시기는 양력으로 십이월 하순경입니다. 매년 약간씩 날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십이월 하순경에 동지가 있고 올해 이천십구 년은 십이월 이십이일이 동지 날짜입니다. 그 동지의 풍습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동짓날에는 팥죽을 먹거나 팥죽을 집안에 이렇게 뿌리는 분들도 계십니다. 이 이유는 귀신을 쫓고 혹은 액운을 쫓는 의미에서 그러한 풍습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동지는 일 년 중 밤의 길이가 가장 긴 시기입니다. 동지가 일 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짧고 밤의 길이가 가장 긴 시기이고 동지가 지나면서부터 서서히 낮의 길이가 길어지기 시작합니다. 이때부터 하지까지 이렇게 낮의 길이가 조금씩 길어지게 되는 것이죠. 참고로 하지는 낮의 길이가 가장 긴 시기입니다. 동지는 밤의 길이가 가장 긴 시기이죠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동지에 대해서 뜻과 의미, 유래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참고용 자료로 만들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